예, 안녕하세요. 와우몰티비입니다. 제가 오늘 선보일 제품은 알리에서 온 특별한 케이스입니다. 케이스를 일반 케이스를 쓰지 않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미 되게 비싼 유에이지 케이스를 쓰고 있었기 때문에 뭔가 좀 특별한 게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요즘 많이들 쓰시는 고가의 카본 소재로 되어 있는 케이스를 구매하려고 알아봤습니다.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 제품을 지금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그 독일에서 나온 투알텍이라는 제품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카본 소재로 되어 있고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어, 일반적인 핸드폰에 투알텍 카본 케이스를 구매를 하게 되면 한 십이만 원에서 십육만 원 정도 인터넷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 노트 팔 같은 경우는 약 십삼만 구천 원이 가장 저렴한 가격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선택할 수 있는 게 피타카라는 또 카본 재질 케이스를 파는 회사인데, 이 피타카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카본은 아니에요. 우리가 흔히 그 방탄복으로 쓰이는 케블라라는 소재의 베이스가 되는 아라미드 섬유 재질로 만든 카본 케이스입니다. 그 케블라 소재, 아라미드 섬유 재질로 만든 케이스 같은 경우는 비교적으로 저렴합니다. 이게 국내에 있는 일반적인 핸드폰 케이스 같은 경우는 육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노트 팔 같은 경우는 국내에 재고가 없기 때문에 직구했을 때 약 구만, 칠만 원 초반 정도. 자, 그럼 저는 이제 투알텍 제품도 구매하지 않았고 피타카 제품도 구매하지 않았는데 왜 이렇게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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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많게 알리에서 구매를 해놓고 이렇게 설명을 했을까요? 왜 그러냐면 제가 알리에서 카본 케이스를 구입하기 전에 판매자한테 물어봤습니다. 리얼 카본이 맞냐 이것저것 물어보니까 그 판매자가 했던 얘기가 어? 너 피타카 케이스 알아? 어, 알지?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우리 게 피타카랑 똑같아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고요. 그거에 대해서 언박싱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케이스를 벗기고 나니까 그래도 한 번 더 이렇게 뾱뾱이로 감싸져 있고, 그리고 어우, 이 겉에가 카본을 의미하는 카본 소재 무늬로 되어 있는 케이스로 되어 있고, 여기 영문으로 적혀 있네요. Carbon fiber mobile phone shell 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뜯어볼게요. 굉장히 단촐하네요. 얇은 스폰지가 하나가 있고, 그리고 케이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우, 생긴 거는 어, 실제 카본 케이스, 어, 특히 그 피타카 제품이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 투알텍 같은 경우는 위쪽, 옆쪽, 그 다음 밑에가 전부 다 막혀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이 피타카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뚫려 있거든요. 뚫려 있고 재질도 비슷한 것 같고, 어, 되게 얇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되게 얇고, 이게 플라스틱인지 카본인지 알 수가 없는데 이렇게 약간 휘는 거 보니까 카본 같기도 해요. 자, 그럼 이 케이스가 진짜 카본이 맞는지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카본 같은 경우는 이거를 케이스를 부러뜨렸을 때 이 안에 섬유 재질이 나오게 되고요. 그러니까 플라스틱은 뚝 하고 부러지고 마는데 이 섬유 재질이 튀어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얘가 불에 되게 강하기 때문에 이게 웬만해서는 화염에 타지 않는 소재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거에 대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라이터를 가져왔습니다. 한번 가열을 한번 해볼게요. 정말 타는지 안 타는지. 지금 계속 가열을 하고 있는데 보이시나요? 전혀 뭐 모양이 변형되거나 하질 않습니다. 보이시나요? 제가 이쪽에 집중적으로 가열을 했는데 뭔가 그을음 같은 게 생기는 것 같다가 지금 손으로 닦아내는데 아무것도 없죠. 실제로 가열해도 안 탑니다. 어, 진짜 케블라 소재가 맞는 것 같아요. 카본 소재가 맞는 것 같고, 제가 요거를 지금 당장 부러뜨릴 수는 없어서 나중에 제가 뭐 투알텍이나 피타카 제품을 구하게 되면 그거랑 같이 리뷰를 할 때 한번 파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그러면 이 케이스를 핸드폰에 직접 장착을 해보고 얼마나 핏이 잘 맞고 괜찮은지 한번 볼게요. 노트 팔입니다. 노트 팔이고 굉장히 오래 썼어요. 이 년 정도 썼고 기분 전환을 위해서 비싼 카본 케이스를 구매했습니다. 자, 어우, 한 번에 들어갑니다. 진짜로 이거 제 핸드폰을 가져가서 얘를 깎아서 만든 것처럼 정말 핏이 딱 맞아요. 딱 맞고, 어, 너무 잘 맞네요. 핏이 딱 맞네요, 진짜로. 핏이 딱 맞고, 뒷면 같은 경우는 보면 카메라보다 확실히 위에 올라와 있어서 얘가 보호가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요 윗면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보호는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대신에 뚫려 있기 때문에 이런 데 기스나 이런 건 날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 버튼, 여기는 이쪽 빼고는 다 이렇게 되어 있고 밑에가 또 뚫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밑에도 기스나 파손의 염려가 있습니다. 케이스 씌웠을 때. 그리고 옆면 쪽 같은 경우도 웬만해서 다 되긴 하지만 여기가 약간 길게 뚫려 있죠. 이 가운데 부분 문제가 될 것 같고, 예, 실제로 이 옆면을 보면 여기 케이스 씌운 부분이 이 핸드폰 이 엣지 부분 아래에 있어요. 아래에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여기 강화 유리를 붙여놔서 이렇게 전면으로 떨어뜨렸을 때 강화 유리가 버텨줄 것 같긴 한데, 어, 측면으로 떨어뜨리면 당연히 이렇게 떨어지면은 케이스가 먼저 보호를 해주겠죠. 보호를 해주는데 이게 측면으로 부딪힌다, 이런 식으로 부딪히게 된다고 하면, 어, 보호 필름이 없으면 백 퍼센트 얘가 전면을 지쳐, 지켜주지 못합니다. 전혀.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식으로 보면 케이스가 여기까지고 요 위까지 액정이 올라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진짜 디자인 말고는 충격 강화나 이런 거는 굉장히 좋을 것 같지는 않아요. 예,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요거 한번 탈착을 한번 해볼게요. 원래 제가 듣기로는 카본 소재 케이스는 한번 들어가면 웬만해서 안 빠진다고 들었거든요. 너무 잘 빠지는데? 낄 때도 엄청 힘들어서 이런 종이 같은 거를 넣고 낀 다음에 겨우 하고 뺄 때도 정말 힘들다고 들었는데 제 거는 이거 뭐 떨어뜨리면 그냥 <laughs> 빠질 것 같아요. 음. 오히려 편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디자인 하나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얇아지고 제 옛날에 유에이지 케이스 쓰다가 이거 쓰니까 디자인도 굉장히 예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당분... 자, 오늘 영상 알리에서 구매한 피타카 카피 카본 케이스입니다. 어, 모양은 그럴듯한데 이게 진짜 피타카랑 비교를 해보면 동일할지 모르겠어요. 제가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되면 구매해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진짜 맞아? 뭐 이렇게 잘 빠져?